이슈K 시간입니다. 올해로 스물다섯 번째 맞는 전주국제영화제가 내일 폐막식을 끝으로 열흘간의 여행을 마칩니다. 대안과 독립영화의 기치를 내건 전주국제영화제, 스물다섯 회를 거치면서 많은 관객들의 호응을 받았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는데요. 전주국제영화제를 기반으로 한 전주의 영화, 영상산업의 현주소를 알아보고 또 과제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정승은 전주대학교 영화방송학과 교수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제 전주국제영화제가 내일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이번 영화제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고요. 또 아쉬운 점은 없으셨습니까?
그 우리는 늘 선을 넘지라는 이번 슬로건 작년하고 동일한데요. 상업에서 다루지 못하는 그런 사회를 향한 독자적인 시선과 혁신적 시도를 어, 이번에도 어김없이 성공적으로 잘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례로 뭐 베니스나 뭐, 뭐 베네치아 영화제, 뭐 베를린 영화제, 베니스 영화제 이런 데에서 이제 큰 상을 석권하신 차이밍량 감독이 지난 십 년간 행자 연작 시리즈를 열 편 제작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제 전부 다 상영을 하게 되는데 이 현대사회 속도감하고는 굉장히 대조적인 느리게 걷는 모습을 담은 작품들인데 어, 연일 매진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영화제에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장점하고 지향점을 좀 보여낸, 어, 보여주는 새로운 프로그램들도 눈에 띄었는데요. 어, 특별 상영을 통해서 우리 지역의 그 독립영화 쇼케이스도 있었고요. 또 전주정보문화산업진흥원에서 오랜 시간 동안 숙원 사업을 했던 그 한국현 효과음원 그 데이터베이스 홍보도 있었고, 또 요새 이제 한참 핫한 그 post production에서 이제 virtual production을 활용한 어, 이런 세미나도 있었고, 또 이제 영화 영상 산업의 어떤 실질적인 문제에 대해서 심도 있게 다룬 포럼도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영화제 컨셉을 생각하면 아쉬운 부분은 아니겠지만 영화학도랑 영상인 뭐 매니아들에게는 굉장히 좋고 배울 수 있는 교류하는 프로그램들이었지만 일반 신인들에게는 조금 약간 어려운 부분이 있지 않나, 예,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러셨군요. 전주국제영화제가 사실 지난 이천 년 첫 회, 첫 막을 연 뒤에 전주가 영화 그리고 또 영상산업도시로 도약하는 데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잖아요. 영화 영상도시 전주, 현재 어디쯤 와 있을까요?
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주에서는 그 예술, 독립 이런 가치를 높이 어, 그 우선시하는 전주국제영화제가 성공적으로 잘 운영되고 있죠. 그래서 독립예술영화 생태계도 물론 아쉬운 부분은 있긴 하지만 그래도 타 지역에 비해서는 잘 조성되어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전주를 독립예술영화의 성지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기반을 바탕으로 전주시가 이제는 산업도시, 영상산업 특화도시로 이제 어, 발돋움하기 위해서 다각적 행보를 최근에 어, 광폭 행보를 보내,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영화인의 집과 촬영소 추가 세트 건립 뭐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지난 연말에는 국내 엑셀러레이터 일 호 기업이라고 하는 크립톤이 팔백오십억 투자 협약을 했고요. 또 이제 엊그제죠. 칠 일 날인가 이제 뉴질랜드의 큰 그 쿠뮤 스튜디오, 그 아바타랑 뭐 뮬란 같은 영화들의 촬영소로 유명한 그곳과 제이의 아시아 스튜디오를 전주에 지금 유치하기 위해서 예, 많은 그 협약도 하고 투자 양해각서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가능한 건 아무래도 전주국제영화제를 구심으로 해서 어, 이 지역민들이 그, 그동안 이십오 년 동안 영화에 대한 어떤 이해나 관심이 높았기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또 합니다.
전주라는 지역의 어떤 영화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 열정을 보고 투자를 했다, 이렇게 음. 보고 계시는 거 맞습니까? 네.
그런 부분들이 기반이 되지 않았다면 아마 전주시나 도에서도 이런 그 영화 영상 특화 도시로 이제 발돋움하기 위한 어떤 행보들을 하지 못했겠죠.
네.
예.
하지만 여전히 영화, 양, 영화, 영상이 특화된 도시, 그런 산업도시 전주가 그렇게 자리매김하겠다라고 보기에는 아직은 조금은 부족해 보이는데요.
그렇죠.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
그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영화제뿐만 아니라 이 지-, 이 지역의 영화 생태계도 지금 독립예술영화 중심으로 잘 발달이 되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영화제처럼 자유로운 시선이나 어떤 그 혁신적 실험이 조금 더 가치를 많이 두는 그런 환경이 되었는데, 그래서 제작 지원도 예를 들면 저예산이고 또 상업영화처럼 투자금 이상의 어떤 그 이문을 남겨야 된다는 제약에서 좀 많이 자유롭거든요. 그래서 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해서는 이 독립예술 영화와는 좀 다른 방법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이 지역에서는 산업 기반의 영상 콘텐츠 제작이 거의 전무했었고, 또 그러다 보니 영화라고 하면 독립예술 영화를 쉽게 떠올리면서, 어, 유사한 방식으로, 어, 발전 방향을 가져갔던 게 어떻게 보면 좀 저의 요인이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요. 예. 그리고 특화 산업도시로 가기 위해서는 일단 그 콘텐츠의 대자본 투자는 거의 필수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 세계에 통하는 기획과 어떤 내용의 아이템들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이게 또 전주에서 다 올인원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버젯이 일단 커지면 할 수 있는 이야기의 범위도 커질 것이고요. 보조, 보여줄 수 있는 것도 많아지겠죠. 그리고 이제 뭐 전문 영상인의 투입도 가능하다 보니까 우리 지역 영상 전문성 향상에도 도움이 되고 지역 인재 양성의 이 정주에도 도움이 될 것이며, 이게 계속 지속됐을 때는 이제 산업 생태계가 비로소 마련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아카데미 사관왕에 오른 영화 기생충 촬영의 절반 넘게 촬영분이 전주에서 이루어졌잖아요. 음. 하지만 정작 이 세트장이 보존되지 못해서 이게 뭐 관광객을 끌어들인다거나 하는 어떤 산업적인 효과로 이어지지는 못했다는 지적이 나왔었잖아요. 이 전주가 영상산업도시로 발전하지 못한 데는 이런 영화 촬영 장소 같은 걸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못한 어떤 이유가 있는 것 아니냐는 지적도 있습니다. 음. 어떻게 보십니까?
그 몇 년 전에도 이제 기생충 세트를 재건한다, 뭐 만다 하는 얘기들도 있었는데, 사실 이제 거기에 대한 어떤 리서치나 그 사례 같은 경우는 타 지역을 먼저 이제 아마 보고선 결국에는 무산시켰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랬죠.
뭐 세트에서는 보통 촬영의 용이성을 위해 가지고 각 공간을 거의 분리해서 제작하고 촬영을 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영화를 통해서 느꼈던 그 공간에 대한 감흥이라든지 이런 컨셉을 실제 방문했을 때는 어, 느끼지, 충분히 느끼지 못하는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대외비를 위해서 제작사에서 먼저 세트 철거를 요구하는 경우도 많고요. 실제로 전신이 다 보존이 되거나 재건이 된다고 해도 어, 뭐 전주에 지어지는 세트를 전부 다 보존할 수도 없고, 그리고 방문객이 많지 않으면 뭐 폐기물 같은 그런 또 이제 보존 처리 문제, 유지 관리 문제들도 더 크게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촬영 세트의 유무, 그러니까 이거를 보존할 것이냐 말 것이냐 활용할 것이냐 이런 얘기보다는 오히려 우리 지역에서 촬영한 영화나 드라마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영화제 컨셉에 맞추거나 영화나 드라마의 컨셉에 맞춰서 어, 뭔가 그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요소들과 스토리텔링으로 잘 엮는 기획이 우선적으로 조금 더 강조돼야 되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은 아이디어 주신 것 같고요. 앞서 말씀 주셨던 것처럼 전주 종합촬영소의 버추얼 스튜디오, 이런 가상의 어떤 현실을 구현하는 스튜디오나 그리고 특성화 세트장을 추가로 조성하고 이래서 또 영화, 영상 관련 투자 협약도 최근에 잇따르고 있지 않습니까? 이 점은 어떻게 보십니까? 또 우려할 점은 없을까요?
그 일단 지금 촬영소에 그 옆에다가 사백 평 규모의 그 엘이디 볼륨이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이백 평 규모의 엑스알 스튜디오 등의 어떤 버추얼 스튜디오 구축을 하고 있죠. 그리고 그 옆에다가는 우리나라 영화에서 제일 많이 또 등장하는 경찰서나 또 이제 뭐 응급실 이런 부분의 오픈 세트도 같이 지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촬영 장소로서의 어떤 집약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뭐 당연히 규모도 크고 그래서 분명한 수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은 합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넷플릭스 등에서 그 국내에 이런 버추얼 스튜디오하고 장기 임대 계약을 또 하면서 이런 유사 사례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어서 더더욱 또 기대가 되고 있고요. 또 이제 며칠 전에 그 협약을 했던 그 쿠밀 스튜디오가 제이 스튜디오가 이제 설립이 된다면 바야흐로 이제 정말 도시 전체가 영상산업 도시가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더 할 수밖에 없죠. 근데 일전에 이제 크림톤 대표께서 그 문화예술 산업 관련해 가지고는 단기적으로 그 성과를 얻기가 어렵다, 이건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는 말씀하셨는데 굉장히 공감을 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 틀을 지금 전주시와 이제 도에서 마련을 잘 해줬다라는 생각이 해요. 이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사실. 근데 이제 협약을 넘어서 실질적인 투자가 좀 더 이루어지려면 아무래도 이제 민간이 들어와서 사업을 용이하게 하기 위한 어떤 뭐 그 세금이나 운영 관련 법규 이런 부분들도 같이 정비가 되어야 되지 않나. 그리고 마케팅 방향도 좀 같이 아까 전에 기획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대안과 독립예술영화를 추구하는 전주국제영화제, 정체성도 살리고 앞으로 전주가 영화 영상의 어떤 산업도시로서 발돋움하려면 어떤 노력들 더 필요할까요?
뭐 일단 전주가 영화 영상 특화 도시로 지향을 한다고 해서 영화제의 어떤 그 정체성이나 이런 것들이 바뀔 필요 없고 지금처럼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선을 넘지라는 하는 그 스탠스를 계속 취하고 세계의 어떤 존중과 이목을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제 전주시가 영화 영상 특화 도시로 나가기 위해서는 이제 조금 더 보편성 있는 콘텐츠에도 눈을 돌려야 될 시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뿐만 아니라 각 지역에서는 그 고유의 어떤 특성을 담고 있는 콘텐츠를 우선적으로 좀 지원을 해줬었거든요. 근데 이제 아직까지 이제 전주하면 생각나는 자생 콘텐츠나 이런 부분이 없죠. 그래서 오히려 지역의 특색이 강할수록 독립예술 영화의 특색이 또 강해지니까 상업적 시각으로 보면은 전 세계적으로 반향을 불러들일 수 있는 어떤 보편적인 콘텐츠들이 좀 더 필요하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그 콘텐츠 아이템이 개발될 수 있도록 그 외부에서도 좋은 콘텐츠를 개발할 수 있는 분들을 어, 유입을 시키려면 사실은 그만큼의 버젯이 더 필요한 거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이 지역 고유의 매력을 객관적으로 개발하고 또 제작할 수 있는 창구도 필요하지만 지역성을 넘은 어떤 영상의 기획 개발도 제작에도 어, 적극적으로 지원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영화제 관계자들도 이 뉴스 꼭 보셨으면 좋겠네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